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함께 구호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논술은 수학 지피티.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연세대 추가시험 일 다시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상황은 일부터 삼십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삼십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첫 번째로 꺼낸 카드에 적힌 수를 M이라고 하고, 이 꺼낸 카드를 다시 넣지 않고 두 번째로 꺼낸 카드에 적힌 수를 N이라고 할 때 일 다시 이 번 문제는 다음 조건 세 가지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 Y, Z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확률 변수 Y라 할 때 이런 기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조건은 X, Y, Z의 곱이 삼십 factorial 나누기 엠엔이라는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X, Y, Z 중에 X가 제일 크고 Z가 제일 작다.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X와 Y, Y와 Z, Z와 X는 각각 서로소이다 라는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 조건에서 삼십 factorial의 소인수 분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factorial의 소인수 분해를 써보면은 일단 삼십 이하의 소수를 다 써보면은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총 열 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삼십 factorial을 소인수 분해하면 어, 이의 에이 투 승 곱하기 삼의 에이 쓰리 승 곱하기 오의 에이 파이브 승 등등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어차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는 한 번씩만 나오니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실 뭐 에이 투, 에이 쓰리 다 구할 수 있는데요. 어, 교육과정 내용인지 좀 애매해가지고 노트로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에이 투를 구할 때 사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네, 이의 대제곱 이렇게 해서 에이 투는 십오 더하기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일 해가지고 이십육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이것 때문에 일 다시 이 번을 정수론 문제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던데요. 어, 이 문제는 엄연히 확통 문제입니다. 저는 일 다시 이 번이 확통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봤고, 오히려 일 다시 일 번이 좀 tricky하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글쎄요. 각자마다 생각이 다 다를 테니까요. 일단 여기서, 어, 에이투의 값을 모르더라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고, 다만 이 에이투가 크다 정도의 사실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쓰고 갈 거냐면 에이투가 크다, 사 더하기 삼보다 크다. 왜냐면 지금 십육이 이의 네 제곱이고 팔이 이의 세제곱인데 십육과 팔 말고도 뭐 이십사 등등 이를 소인수로 갖는 숫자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투는 사 더하기 삼보다는 크다. 그래서 엠엔 두 개로 나눠도 이 이는 사라지지 않는다 라는 지금 논리로 갈 거기 때문에, 그럼 에이쓰리도 마찬가지로 삼 더하기 이보다는 크다. 왜냐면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으로 삼의 제곱이 큰 거기 때문에 이십칠, 구 말고도 뭐 십팔 등등 삼을 소인수로 갖는 것들이 많은 있으니까 에이쓰리는 삼 더하기 이보다는 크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이파이브는 이 더하기 일보다는 크다. 뭐 오도 있고 십도 있고 등등 있으니까. 그리고 에이칠은 일 더하기 일보다는 크다. 왜냐면 칠, 십사, 이십일 등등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에이십일은 이입니다. 왜냐면 십일과 이십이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에이십삼도 이입니다. 왜냐면 십삼과 이십육만 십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소인수 분해를 이렇게 했으면 끝났죠. 왜냐면 이 조건 삼 번이 문제를 쉽게 만들어주는 조건이고 우리에게 익숙한 상황으로 문제를 변환시켜 줍니다. 그래서 일 다시 이 번은 출제진이 자비롭게 출제를 해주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아웃라인을 써보면 일단 삼십 factorial 나누기 엠엔을 하죠. 그러면 음, 일단 이거의 소인수 분해에서 나타나는 소수들을 세 묶음으로 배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엠엔분의 삼십 factorial이 지금 이의 비투승 곱하기 삼의 비쓰리승 곱하기 오의 비파이브승 칠의 비칠승 곱하기 십일의 비십일승 곱하기 어, 지금 십삼이 나눠졌다고 합시다. 십삼의 제곱이 나눠졌다고 하고, 그러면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라고 했을 때 지금 어, 만약에 이랑 삼이랑 칠을 한 묶음으로 나누고, 그리고 오랑 십일을 뭐 한 묶음으로 하고, 나머지 십칠, 어, 십구, 이십삼, 이십구를 한 묶음으로 한다면 지금 이거에 대응하는 이의 비투승 곱하기 삼의 비쓰리승 곱하기 칠의 비쓰리승, 아, 비의 비칠승, 그리고 오의 비오승 곱하기 십일의 비십일승 곱하기 뭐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대응이 될 텐데, 지금 이거를 지금 두 번째 조건이 어, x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z니까 이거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해가지고 x, y, z를 삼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만약에 이 묶음 안에 아무 숫자도 없으면은 없으면은 어, 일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이, 삼, 칠, 십일이랑 오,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랑 또 세 번째 묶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어, 이거를 그냥 일로 생각을 하자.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어, 일이 두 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엠엔분의 삼십 factorial과 일, 일 이렇게 x, y, z가 되는 경우는 제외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두 번째 조건에서 어, 크거나 같다 조건이 아니라 지금 strict하게 지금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만약에 x, y, z 중에 두 개가 같은 경우는 제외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x, y, z 중에 두 개가 같을 수 있는 경우는 일, 일로 같은 경우밖에 없어서 이 경우, 이런 경우만 제외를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케이스 나누기를 할 건데 지금 엠엔분의 삼, 아, 삼십 factorial 이거의 소인수 분해에서 첫 번째 케이스는 소수가 두 개 사라지는 경우, 그러니까 소수가 두 개 사라진다는 말이 애초에 삼십 factorial의 소인수 분해에서 나타나는 소수가 열 개 있었죠. 열 개. 여기서 열 개 있었는데 만약에 m이 십칠이고 n이 십구야. 그러면은 삼십 factorial 나누기 엠엔을 하면은 십칠, 십구가 날아가기 때문에 그게 두 개가 사라진다 라고 표현을 했고, 그러면 여덟 개의 소인수만 남겠죠. 그리고, 그리고 세 개가 사라지는 경우는 없어요. 두 개부터 시작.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는 소수가 한 개 사라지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는 어, 소수가 사라지지 않는 경우, 열 개 다 남아있는 경우. 어, 각각의 경우의 수를 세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아웃라인이었고, 음, 답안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엠엔분의 삼십 factorial의 소인수 분해에서 나타나는 소수의 개수가 여덟 개인 경우, 그러니까 소수가 두 개 사라지는 케이스죠. 아까 관찰했듯이. 그러면 엠엔을 나눠서 소수 두 개를 날리려면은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 중에 두 개를 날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엠엔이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 중에 하나여야 되니까 가능한 엠엔 순서쌍의 개수는 사 곱하기 삼 해가지고 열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때 조건에서 만족하는 x, y, z가 엠엔분의 삼십 factorial이고 x와 y, y와 z, z와 x가 각각 서로 소인 자연수 순서쌍 x, y, z의 개수는 일단 삼의 팔 승개입니다. 일단 아직 일일 있는 경우 안 뺐고 지금 x, y, z 순서 고려 안 했고 했을 때 대충 예를 들어보면은 예로 엠엔분의 삼십 factorial이 지금 피원에 비원, 피투, 비투 해가지고 피팔, 비팔이라 했을 때 어, x는 뭐 피팔에 비팔 될 수 있고 y는 피칠에 비칠 곱하기 해서 피투에 비투 하고 z는 피원에 비원 뭐 이런 식으로 소수 하나씩 나눠서 배분을 하면 된다. 이걸 예시로 그냥 써줬고, 그러면 이 중에 y는 z는 일 또는 x는 z는 일 또는 x는 y는 일인 세 가지 순서쌍을 제외하면 각 순서쌍 x, y, z에서 이제는 x랑 y, y랑 z, z랑 s, x가 같지 않다. 일단 위에 예시에서 지금 예시를 하나 더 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x가 일이 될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뭐 여기서 x는 p의 팔 승, b 팔 승, 피칠, 비칠 하고 y는 P의 육 승, 비 육 승 곱하기 피 일, 비 일 하고 Z는 일 이나 이런 등. 일단 이렇게 예시를 줘서 일도 가능하다. 아무것, 아무 소수도 배정받지 않았을, 않았을 때는 그냥 일로 생각하자. 이걸 그냥 예시로 떼었는데 설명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X, Y, Z 이제 순서 나열해야 되니까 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삼 팩이기 때문에 X, Y, Z가 엠엔분의 삼십 팩이고 X, Y, Z 인 순서쌍의 개수, 이거를 확률 변수 y로 두겠다고 했는데 이거는 삼의 팔 승 마이너스 삼에서 육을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를 해봤고, 두 번째 케이스는 삼십 factorial 나누기 엠엔의 소인수 분해에서 나타나는 소수의 개수가 아홉 개인 경우, 이때는 소수가 한 개 사라지는 거죠. 그럼 이때는 엠엔이 십일, 이십이거나 엠엔이 십삼, 이십육이거나 또는 엠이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이고, 그럼 이때는 소수가 하나 사라지니까 소수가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n은 일부터 삼십까지 중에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을 제외한 나머지에서 고르면 되고, 또는 n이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이면은 m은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칠을 제외한 나머지에서 뽑으면 하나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케이스는 십일이 날아가고 이 케이스는 십삼이 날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 가능하다.
다음으로 가능한 엠엔 순서쌍의 개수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십육 해가지고 이백십이 개. 그리고 위에 일 번과 같은 논리에 의해서 y는 삼의 구승 빼기 삼 나누기 육입니다. 이제 세 번째 케이스, 이거의 소인수 분해에서 나타나는 소수의 개수가 열 개인 경우, 이때 가능한 엠엔 순서쌍의 개수는 지금 일 번, 이 번의 경우를 제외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전체 삼십 곱하기 이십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일 번 케이스에서 열두 개 빼고 이 번 케이스에서 이백십이 개를 빼니까 육백사십육 개, 그리고 y는 육분의 삼의 십 승 빼기 삼입니다. 그러면 이제 케이스를 다 살펴봤으니까 삼의 칠 승분의 이와이 플러스 일의 기대값은 첫 번째 케이스 팔백칠십 분의 십이 곱하기 어, 첫 번째 케이스의 y는 육분의 삼의 팔 승 마이너스 삼인데 지금 계산해보면 일이 나오고 플러스 팔백칠십 분의 이백십이 곱하기 삼 더하기 팔백칠십 분의 육백사십육 곱하기 삼의 제곱 해가지고 답은 백사십오 분의 천칠십칠이 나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